경기 운영도 할 줄 모르는 나이도 됐으니까.
누가 그래?
코치쌤이. 위로하지 마. 그냥 놀려줘.
놀려달라고?
어, 비극을 희극으로 바꾸면 마음이 좀 나아지거든.
<clears throat> 발전도 없을 거면 전학은 뭐하러 갔어? 경기 운영 못하는 그걸 뭐 선수라고 할 수 있나? 이렇게?
야, 말이 너무 심하잖아.
네가 놀려달라며.
아씨, 아씨, 뭘 그렇게 예리하게 놀려? 그건 놀리는 수준이 아니라 내 가슴에 대못을 박았거든, 지금? 참나.